구십칠 번으로 가봅시다. 지엑스입니다. 어? 뭐야 이거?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문제에서 보시면 이런 이야기가 들어왔나 보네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밑에가 x제곱분의 일인데 f의 x제곱이라고 되어 있고요. 더하기 일의 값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저희가 고민하고 싶은 건 이건 것 같아. 다음에 수렴해야 되잖아. 에프엑스 몇 차식? 일 차식이죠? 맞지? 최고치 x는 이라는 걸 정리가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렇게 되는 게 f일 거야. 이 정도만 고민해도 충분하게 이야기 되는 것 같아. 자, 그러면 나조건에 보시면요. 에프엑스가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실수 전체 연속이 됐는데 생각해봐. 얘는요, 이에서 절대 수렴할 수 없는 값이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니? 근데 어떻게 한다? 어, 연속성이, 어, P가 똑같이 있구나. 내가 이거 P로 적으면 안 된다. Q로 적어. 자, 여기 Q로 적었다 생각하고 이야기 한번 천천히 해보도록 할게요. 무슨 말 할 거면 잘 봐. 나는 연속이 보장되거든요. 어떤 게, 이거, 이거 진짜, 진짜 간단한 이야기인데 여러분들이 모를 수 있어서 잘 봐. 이게 x가 이로 갔을 때 f 곱하기 g를 하나 조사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진짜 f에다가 이를 넣는 값, g에다가 이를 넣는 값 두 개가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 근데 잘 생각해봐. 너네한테 먼저 고민할 건 이 생각이야. 얘를 고민 먼저 하셔야 돼. 여기까지가 무슨 말 이해 안 되는 거 없지. 충분히 따라올 만했어. 최정이 이해됐어. 잘 봐. f라고 하는 함수는 밑에 있는 일 차 함수 형태로 만들어져 있고요. 지엑스는 다음 같은 함수로 만들어지는데 두 개가 된다. 곱했을 때 뭐 한다? 극한이 수렴한 형태를 가지고 있단 말은 얘가 어떻게 한다? 아무리 봐도 q가 마이너스 사가 나오셔야 돼. 맞지? 어떻게 한다? 엑스 마이너스를 무조건 약분시킬 수 있어, 있어야 한다는 믿음이 들어올 거야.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지? 충분히 여기까지 됐을 거거든. 근데 여기서 그러면 식을 사실은 이렇게 적는 것보다 얘가 좀 더 나을 수도 있어. px 플러스 몇이야? 난 널 믿고 있어. 그래. 이렇게 된 형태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거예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럼 생각을 잘해봐. 자, 잘 생각해봐. 극한이 수렴하기 위해서, 맞니? 극한이 수렴하기 위해서 에프엑스는 분명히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애를 인수로 가져야 된다는 게 우리는 머릿속에 보장이 됐어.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럼 생각해봐. 이 값 몇이야?
영.
영이야. 그래. 이해됐어? 얘가 영이야. 극한이 수렴하기, 아, 미친놈이야. 얘가 영이야. 얘 영, 얘는 이거 맞구나. 맞네. 그래서 에프 이가 영이라는 게 보장이 밑에서 인수를 가지는 이야기 해버렸잖아. 다시 말해서 요거를 정리해서 거기다 이를 넣었더니 그때 값이 뭐가 나온다? 영이 나온다는 거야. 맞니? 그래서 얘가 여기 들어가서 곱해졌다고 치면 분명히 이렇게 된 형태를 가지게 될 건데, 맞지? 근데 얘가 뭐가 돼? 극한을 취했을 때 영이 되는 상태가 만들어져야 돼. 그러니까 p의 값은 아무리 봐도 몇이다? 마이너스 일밖에 나오지 못하겠구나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지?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어, g에다가 g에다가 십을 넣으랍니다. 그럼 위에다 십을 넣어보니까 팔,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이렇게 나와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신 형태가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래 같은 경우는 f에다가 십을 넣으랬으니까 이십에서 하면 십육 나오겠구나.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더해서 답은 십오 이렇게 나온 얘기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되시겠어? 어이, 최정이 잘 풀어놓네.